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의료통역사 임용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그 미국 여기 블레인에 잠깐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오늘 의료통역을 나갔다가 이제 뭐 몇 가지 제가 좀 느낀 바가 있어서 잠깐 여기 스타벅스에 들어왔어요. 영상을 좀 찍고 가겠습니다. 오전에는 제가 이제 리치몬드에 있었고, 네, 그런데 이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원래는 이제 스켈레톤에 대해서 제가 이제 하려고 했었는데, 요즘에 이제 그 날씨도 이렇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제 나이 또래 쪽에서 어떤 그 뇌출혈로 이제 뇌사가 되거나 아니면은 그 이제 그 lock-in syndrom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의식은 있는데 반응을 못하는 그런 상태로 들어가는 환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경각심을 좀 깨우쳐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좀 찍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그 보통 이 혈압을 재시면 고혈압이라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고혈압 같은 경우 보통 우리가 이제 high blood pressure 또는 hypertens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 그 혈압을 재시면 넘버가 두 개가 있잖아요. 하나는 이제 수축기 혈압이라고 해서 위에 번호가 이제 위에 있고 분수로 표시가 되는데, 하나는 위에 있는 번호, 하나는 이제 아래에 있는 번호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번호는 우리가 이제 systolic이라고 그러고요. 아래에 있는 번호는 이제 diastolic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수축기 혈압, 수축은 이제 쥐어짜는 거죠. 그죠? 그때 뿜어내는 그 혈압은 정상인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작은 아래에 있는 번호가 약간 위험군, 그 경계보다 약간 낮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겁이 나는 부분이 고혈압이 있으면은 스트로크가 올 가능성이 크다. <laughs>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즘에 이제 스트로크 환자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스켈레톤 시스템에 대해서 하려고 했다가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우선 이제 제가 우리 뇌 여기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나누려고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우리가 스트로크라고 하면 이제 통역사들 같은 경우 사실은 깊게 아실 필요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도 이 의학에 대한 부분을 공부를 했어요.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예전부터 좀 관심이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통역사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의료 통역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정보를 좀 나눠보려고 이런 자리를 좀 가졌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뭐 다 맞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마 참고서적 보셔도 동일한 내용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의료통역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그 언어에 대한 부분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내부에 깔려있는 어느 정도의 그 바탕 지식을 좀 알고 들어가시면은 조금 더 정확한 통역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일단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그 우리가 뇌출혈이라고 하면 이제 뭐 cerebral hemorrhage 또는 이제 그 스트로크라고 합니다. 그 스트로크에는 이제 두 가지 종류를 보는데요. 하나는 그 혈관 내에 혈전이 생겨서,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혈관이 터져서 나오는. 그러니까 어느 경우에도 일단은 그 이 두뇌라는 경우는 이제 그 cranial이라고 해서 우리의 그 이 머리통이 딱딱하잖아요, 그죠? 이 속에 이만큼 이상은 이제 뇌가 이제 차지하고 있죠. 그런데 이 안에서 만약에 이 심장은 여기 있는 거고요. 이렇게 심장은 여기 있죠. 심장에서 이제 이 혈관이 aorta를 통해서 이제 그 산소를 머금은 피가 systemic circulation 하니까 온 몸으로 내려가지만 이 위로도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 경동맥을 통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서 이 두뇌 어떤 그 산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피를 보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두뇌에서도 어떤 그 metabolism이 일어나겠죠. 그죠? 그래서 산소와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부산물인 어떤 CO2가 섞여서 이제 배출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공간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타이트하니까 이 항상 이 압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머리가 우리가 headache이 온다는 거는 어딘가 이제 뭐 혈관이 막혀서 또는 어떤 그 혈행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파동 그런 것들이 욱신욱신하면서 이제 우리에게 이상신호를 보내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그 스트로크가 오는 전조 증상이 중에 하나가 headache, 그 다음에 hypertension 그런 것들이래요. 그래서 물론 여러 가지 있겠죠. 그거는 뭐 구글 서치해 보시면 많이 나오실 거니까. 저 같은 경우는 headache는 없는데 이제 그 아래 넘버 이완기 혈압이 좀 높은 약간 그 경계선이라서 요즘에 이제 제가 한 3개월 전부터 체중을 좀 감량하고 그 다음에 운동을 좀 많이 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또 한 가지는 하는 것이 운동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크리마를 끊고 혈액을 이제 끈적거리지 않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틴하게 하기 위해서 크리마를 완전히 끊었습니다. 끊었고 설탕은 제가 끊지는 않았는데 일단은 우유로 좀 바꿨어요. 바꾸고 대신에 운동을 좀 열심히 해서 몸을 좀 이제 만들려고 하는 중이죠. 그래서 항상 이제 최적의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운동도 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스트레스 안 받고 편안하게 생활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로 해서 이제 저 몸을 좀 만들어 나가고 이렇게 하는 노력을 하는 거죠. 식이요법도 병행하고. 그래서 이제 항상 최적의 상태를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선 이제 이 안에서 스트로크가 생기면 우리의 그 통역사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뇌는 이제 그 전두엽, 후두엽, 측두엽, 그래서 frontal lobe, occipital lobe, 그 다음에 temporal lobe, parietal lobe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근데 그 두뇌에 이 두뇌가 구분되고 그 다음에 대뇌가 있고 소뇌가 있어요. 그죠? 대뇌는 이제 cerebrum, 그 다음에 소뇌는 cerebellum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 가운데 뇌가 있으면 가운데에 이제 그 스템이 있습니다. 스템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동그랗게, 물론 그 안에 핵이 있죠. 핵이 있고 그 바로 아래에 pons라고 있어요. pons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이제 medulla oblongata가 있고 그리고 좀 아래 좀 내려가시면은 이제 그 척수가 되는 거예요. 그 척수로 연결돼서 우리 이제 그 목으로 해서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데 통역사들 중에서 실제 통역을 들어갔는데 그 개념이 없이 들어가시면 이 부분은 완전히 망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사에게 자꾸 물어보셔야 돼요. 중간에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 계속. 왜냐하면 이제 급하잖아요. 빨리 설명하고 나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생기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그 뇌 안에 이 단단한 그 안에 혈액이 나오게 되면 또는 어떤 혈전이 생겨서 그 혈관이 부풀어 오르게 되면 이 뇌 안에 압력이 높아지는 겁니다. 압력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다른 곳으로 이제 그 vasation이 생기는 거예요. 출혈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일단은 압력이, 피가 어디로 가겠어요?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러면 압력이 높아져서 되는 거고, 첫 번째는 이게 그 나오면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혈액이 나온 부분에 뇌출혈이 생긴 부분에 대해서 그 brain cell 그것이 이제 죽습니다.
근데 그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그 위치가 담당하는 신체 기능이 영향을 받게 되겠죠. 근데 최근에 그 pons 있는 그 부분에서 그 뇌출혈이 있었던 그런 케이스가 좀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pons 같은 경우는 우리 그 두뇌 아래쪽에 그 중심부예요. 그 부분은 이제 수술하기가 어렵답니다. 왜냐하면 피를 일단 우리 간단히 생각할 때는 피가 흘렸으니까 뽑아내면 되지 않겠나 생각하실 텐데 그 중간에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뚫고 들어가서 가기까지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들어가면서 다른 그 brain cell에 damage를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는 피를 뽑아서 얻는 효과보다는 그 damage로 인한 손상이 더 크기 때문에 수술적인 그런 거는 10종 뭐 10분이면 10분 다 수술 못한다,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는 이제 환자 입장에서는 또 그 위치에 어느 정도 damage가 왔냐에 따라서 이분이 사망할 수도 있고 또는 생존하지만 이분이 그 예를 들어서 반응을 하지 못하는, 의식은 있어요. 의식은 있는데 반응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빠질 수가 있다. 의식은 있지만 반응하지 못하는 상태는 아까 제가 locked in syndrome이라고 해서 LIS라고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의식은 있지만은 이분이 어떠한 반응을 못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어떤 듣고 느끼고 그 다음에 통증을 느끼고 이런 거 다 느껴요. 하지만 말을 못하는 거죠. 만약에 가능하다면 뭐 한쪽 눈만 깜빡거린다거나 이런 것도 눈이 좀 할 수 있을까 몰라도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들이 이제 그 최적의 몸 상태를 유지하시는데 일단은 중풍이 와서 만약에 반신불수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의 좌뇌를 찾는지 우뇌를 찾는지에 따라서 왼쪽이 마비가 올지 오른쪽이 마비가 올지 그 다음에 몸 전체가 마비가 올지 장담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방을 하는 게 중요한데 우선은 특히 50대, 40대 뭐 나이를 불문하고 중요한 거는 혈압을 최적으로 유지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담배 피지 마십시오. 담배 피지 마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들의 어떤 그 혈액이 끈적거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끈적거린다는 건 뭐냐면 혈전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혈전이라는 거는 blood clot 또는 blood thrombus라고 하거든요. 이런 부분이 생기게 되면은 혈관 어딘가에 막혀서 이런 어떤 그 압력을 높이고 결국에는 혈관의 약한 부위가 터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출혈이 나오는 거죠. 머리에서 나올 수도 있고 이 신체에서 터져서 나올 수도 있고 장뇌출혈이 생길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이 혈액의 흐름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보통 혈압 높으신 분들은 이제 blood thinner를 많이 복용하기도 하시는데 그런 경우, 그 다음에 또 이제 쿠마딘이라는 그 약품이 있어요. 그걸 또 많이 드시면은 또 그런 stroke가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또 높아진다 보기 때문에 그거는 의사분들하고 항상 상의를 해서 이제 드시는 그런 약 중에 한 가지죠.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규칙적으로 운동하셔야 되고, 저는 그리고 식이요법, 그러니까 이제 가급적이면은 채소를 좀 많이 드시면서 섬유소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우리 그 혈액의 흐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식품을 좀 많이 섭취하시는 거. 저는 다 담배도 2005년도에 끊었고요. 이번에 운동 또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식이요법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먹는 식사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는 운동하는 거 했죠. 그 다음에 담배 안 피고 술도 안 먹습니다. 안 먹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안 받기 위해서 이렇게 좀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생활을 일단은 그 패턴을 항상 심플하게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제 또래들, 항상 이 방송 혹시 보신다면, 영상 보신다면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식사 꼭 채식 많이 하셔야 돼요. 많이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설탕 끊으시고, 그 다음에 카페인 너무 많이 드시면 안 좋습니다. 안 좋고, 그런 부분들 유념하셔가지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Sing hallelujah. Christ the Savior is born. Christ the Savior is born. Christ the Savior is born.